거꾸로 교실 사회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작은 단원이 바뀌어서 네 번째 세계 속의 우리 경제라는 단원이 되겠는데요. 자, 이번 단원에서 어떤 내용에 대해서 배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경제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는 그런 컨테이너 부두도 있고요. 네, 자동차를 수출하고 있군요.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을 반, 가진 반도체 산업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단원에서는 무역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우리 주변의 생활용품을 보면은 참 많은 것들이 수입되어 있습니다. 자, 컴퓨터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지만은 밀은 대부분 수입해서 빵을 만듭니다. 그리고 포도도 요즘은 칠레산 포도가 많이 있죠. 나무는 인도네시아 같은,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같은 그런 곳에서 나무를 수입해와서 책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무역이 이루어지는 걸까요? 무역이 이루어지는 이유를 보여주는 영상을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내 소원은.
우리의 소원이 바나나라 너무 심했나요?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바나나가 너무 비싸고 귀해서 정말 부잣집 아이들이나 겨우 먹을 수 있는 그야말로 꿈의 과일이었습니다. 바나나를 먹고 있는 친구 곁에서 참 비굴하게 한 입만 달라고 애원의 눈빛을 보내봤지만 마지막 조각마저 꿀꺽 입으로 삼키고 말던 야속한 기억이 지금까지도 생생합니다. 그런데 요즘 바나나는 너무도 흔해 눈도 잘 안 가죠. 그렇다면 그 많은 바나나는 도대체 어디서 온 것일까요? 우리나라에서 바나나를 재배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바나나 나무를 심고 나무 키에 맞는 온실을 만들어 열대지방 온도가 되도록 난방을 하는 방법. 이 방법은 시설비와 난방비가 엄청나겠죠? 그렇다면 이 방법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반도체 강국인 만큼 반도체 칩을 이용해 바나나를 생산하는 특별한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죠. 가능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현실성 없는 앞의 방법보다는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는 우리나라 반도체 칩을 바나나가 많이 생산되는 나라에 팔고 그 돈으로 바나나를 사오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바로 무역을 하자는 것이죠. 바꿀 무, 바꿀 역. 나라와 나라 사이의 상품을 사고 파는 일.
네. 자, 무역이 왜 이루어지는지 무역의 뜻 잘 알아보았나요? 자, 여기 교과서의 그림이 무역이 이루어지는 이유를 잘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라에서는 무엇과 무엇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지하 자원과 바나나가 많네요. 그럼 이 많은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수출을 하겠죠. 그럼 세모세모 나라는 무엇이 많나요? 지하 자원이라든지 바나나보다는 뭔가를 만드는 기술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옷을 만들어서, 그리고 자동차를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네, 아까 땡땡 나라에 판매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역이란 무엇이냐? 나라마다 자연환경과 자본, 기술 등은 서로 다르겠죠. 그래서 어떤 나라에서는 생산되지 않는 것이 다른 나라에서 생산되기도 하죠. 바나나나 지하자원 같이요. 나라마다 생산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각 나라는 서로 필요한 것을 사고 팝니다. 또한 더 값싸고 질 좋은 것을 사거나 더 많이 팔기 위해 경쟁하기도 하죠. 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처럼 나라 간에 서로 필요한 것을 사고 파는 활동을 무역이라 한다. 자, 무역이 무엇이라고요? 나라 간에 서로 필요한 것을 사고 파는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나라는 무역을 하면서 서로 의존하고 경쟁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준비한 모의 무역놀이를 해볼 텐데요. 먼저 칠교놀이를 활용하는 것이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다 볼, 나눠줄, 수업 시간에 나눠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칠교 조각을 이렇게 만들 겁니다. 자, 공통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로 선생님이 각 조건에 맞게 색종이를 처음 나눠줄 텐데요. 처음 받은 종이를 이 칠교놀이 할 수 있도록 일곱 조각으로 자른 다음에 가위는 가위 나라를 제외하고 모두 선생님께 반납합니다. 모든 모양은 칠교 조각 일곱 종류를 다 사용하여 만들어야 하고요. 색깔은 상관이 없습니다. 선생님께 받아간 색종이 반장은 원하는 모양, 무슨 말이냐면 일 번과 이 번 이 반을 만들거나 삼 번, 사 번, 오 번 이 반을 만들거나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라끼리 필요한 모양은 서로 바꿀 수가 있고요. 더 이상 사고팔 물건이 없는 나라가 생기면 놀이가 끝나거나 시간이 남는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라는 우리 모든 수에 맞게 여섯 나라입니다. 먼저 천연자원 나라는 특징이 날씨가 매우 더워요. 가지고 있는 것은 색종이 네 장이고요. 날씨가 덥기 때문에 풍차 기술 카드를 가지고 풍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풍차를 하나 완성하면 선생님께 새로운 색종이 한 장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이거를 다시 필요한 것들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 가위나라와 풀나라는 노동력이 풍부합니다. 가위나라는 가위를 하나 가지고 시작하고요. 색종이도 한 장 가지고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 가위나라는 가위 기술 카드를 받아서 가위를 완성했을 때 선생님으로부터 가위 하나와 색종이 반장을 가져옵니다. 이 색종이 반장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반이나 이 반을 자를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풀나라는 풀 하나와 색종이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 기술 카드를 받아서 풀을 완성했을 때 선생님으로부터 풀 한 장과 색종이 반 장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가위 기술 나라와 풀 기술 나라는 기초 기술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위 기술 카드 한 장과 색종이 한 장 가지고 출발하고요. 로켓 기술 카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만든 기술을 수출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로켓을 완성을 하면은 선생님으로부터 가위 기술 카드 한 장을 받아갈 수 있고요. 가위 기술 카드 한 장을 친구들한테, 다른 나라한테 팔 수 있는데 칠 교 조각 세 조각을 받고 팔 수가 있습니다. 풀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풀 기술 카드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색종이도 한 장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켓 기술 카드를 받아와야 됩니다. 다른 나라로부터 수입을 해야 되겠죠. 이 카드를 가지고 로켓을 완성하면은 선생님으로부터 풀 기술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고요. 풀 기술 한 장 카드, 카드 한 장을 수출했을 때 그 나라로부터 칠 개 조각을 원하는 조각 세 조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 모둠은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어떤 기술이 있냐면 로켓과 풍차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색종이를 두 장 가지고 있고요. 이 모둠은요, 로켓을 완성해야 됩니다. 로켓이나 풍차를 완성하면은 선생님으로부터 로켓과 풍차 기술 카드를 한 장 가져갈 수 있고요. 로켓과 풍차 기술 카드를 한 장씩 다른 나라에 수출한다면 각 카드마다 수출한 나라로부터 칠 교 조각 다섯 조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잘 파악해 두시고요. 어떤 것을 구입하고 어떤 것을 팔아야 될지 생각하면서 놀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들이 선생님 수업 시간에 나눠주도록 할 겁니다. 자, 어때요? 모의 모의무역놀이 기대가 되나요? 이 놀이 방법은 설명하지 않고 바로 놀이를 시작할 테니까 혹시 잘 못 듣는 친구가 있다면 지금 다시 한번 되돌려서 듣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을 기대하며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